사랑하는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에게 맡겨진 직분의 본분을 다하기 위해 자신이 경험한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복음을 올바로 전하고 디모데가 처한 상황을 선한 싸움으로 잘 이겨내길 바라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가장 우선으로 해야 할 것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도와 공동체 안에서 선한 행실로 살아야 가야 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가 겪고 있는 실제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디모데에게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본질적인 복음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부터 그들이 당면하고 있는 실제적인 문제까지 해결하고자 바울은 이 편지를 계속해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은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교회 안의 감독과 집사는 어떤 자격을 가지고 어떤 섬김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공동체를 위한 것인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감독은 교회를 다스리고 보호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쓸 무렵에는 직분들이 뚜렷이 구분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감독은 장로들 가운데서 나왔습니다. 신앙 경력이 많이 있는 어르신을 장로라 부르고 그들을 세워 교회를 다스리고 보호하도록 했습니다. 오늘날 비추어 볼 때 감독의 직분 안에 목사도 포함이 됩니다. 교회 안에 세움받은 리더로 교회를 다스리고 보호하는 역할을 함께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감독의 직분을 맡고자 한다면 가장 먼저 선한 일을 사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감독은 항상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을 생각하고 그 일을 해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을 해내기 위한 구체적인 기능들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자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원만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동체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가르치는데 무리 없이 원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결혼 생활에 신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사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며 남에게 베풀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용하며 다투지 말라는 것은 남의 허물을 너그러이 용서하고 남을 인정해주고 이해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 거짓 교사들은 돈을 많이 사랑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가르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바울은 이 일반적인 자격들을 설명하면서 감독이 지켜야 할 사항들을 세밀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설명을 보면 감독은 공동체 안에 모범이 되고 본이 되어 책임감이 있어야 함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감독은 자기 집을 잘 다스려야 한다고 합니다. 좋은 가정을 이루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며 감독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스리다는 표현은 교회를 다스리다에 해당하는 동사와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즉 감독이 교회를 잘 다스리고 가르치고 보호하려면 우선 가정부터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감독은 교회 공동체를 가르치기 이전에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감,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많은 모습들을 보면 가정을 살피지 않고 교회를 더 앞장서서 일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가정을 먼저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선순위가 먼저 가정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을, 가정을 잘 다스려야 교회를 잘 다스린다고 말한다는 것처럼 감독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먼저 자신의 가정 안에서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그리고 교회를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새로 입교한 자들이 아무리 유능하고 훌륭하더라도 신앙이 성숙한 자가 아니면 감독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감독은 기업의 어떤 씨이오처럼 교회 공동체를 유능한 인재로 만들어내는 곳이 아닙니다. 감독은 영혼을 돌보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는 자이기 때문에 실력이 뛰어나고 유능하다고 해서 감독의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감독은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감독이 아무리 교회 안에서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바깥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은 이제 집사의 자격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집사의 원어적 뜻은 섬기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감독이 공동체를 가르치고 인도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면 집사는 공동체를 섬기고 헌신하는 역할을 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말하면서 감독의 자격 조건과 비슷하게 신중하고 술에 탐닉하지 않고 부정한 이득을 탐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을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떤 시험과 유혹 속에서도 책망받을 일이 없이 원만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집사들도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고 말합니다. 저는 바울이 십삼 절에 기록한 이 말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하게 경험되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사의 직무를 잘 수행한 사람들은 좋은 지위를 얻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열심히 섬겼고 헌신했기 때문에 당연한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지위를 얻는 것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 것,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큰 확신을 얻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합니다. 집사의 직무를 잘 수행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더 큰 확신을 얻게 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열심히 섬기고 헌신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인정받고 좋은 지위를 얻는 것, 그것도 오케이지만, 그렇지만 그것보다 나의 믿음이 더 확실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값진 것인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보면 믿음의 큰 확신을 얻는 것보다 좋은 지위를 얻는 것에만 신경이 곤두서 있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십니까? 왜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십니까? 그저 좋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입니까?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마음들을 내려놓고 바울이 강조해서 말한 것처럼 우리의 섬김과 헌신의 자리를 통해 비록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리로 나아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큰 확신을 얻는 축복을 배로 누리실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독이 된다는 것, 집사가 된다는 것, 그 자리가 참 쉬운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공동체 안에 감독과 집사로 세움을 받았다면 우리가 정말 더 섬기고 헌신하는 자리로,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그 은혜가 가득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결단하여 세움받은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선한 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섬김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저와 성도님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실 수 있기를, 그 믿음의 확신을 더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